안녕하십니까? 마지막 사명을 찾아오신 성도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성경이 말한 선교란 어떤 것인가를 살펴보면서 십자가에서 구원받은 강도의 경험, 그것은 어떤 경험인가를 아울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교란 무엇일까요? 길에서 전도지를 나누어 주는 것이 선교일까요? 아니면 지하철에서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라고 외치는 것이 전도일까요? 아니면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하는 것이 전도입니까? 사도 바울은 전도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전도와 바울이 생각하는 전도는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생각하는 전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하게 하사. 자, 여기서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예수의 일꾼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예수님의 일꾼들은 복음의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예수를 믿는다는 것, 또 예수의 일꾼이 된다는 것은 복음의 제사장의 역할을 해야 된다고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제사장이 어떤 일을 하나요? 제사장은 제물을 제단에 바치는 봉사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의 직무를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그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심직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여기서 바울의 말에 의하면 선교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바울의 마음속에서 전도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을 데려다가 성소의 제단 위에 제물로 바치는 것이 바로 전도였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를 데려다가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성소의 제단에 제물로 바치는 것, 그것이 전도라는 것입니다. 자, 이방인들을 우상을 섬기죠. 이 우상을 섬기는 그 이방인들을 어떻게 우리가 성소의 제단으로 끌고 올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어떻게 그들을 하나님께서 계시는 성소의 제단으로 데리고 올 수 있습니까?
방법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말씀으로 이방인들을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이방인들에게 나눠주면은 그 말씀이 그들의 발을 성소로, 하나님께서 계신 성소로 인도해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도를 하려고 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말씀을 열심히 나누어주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설득하고 감동시킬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득되고 감동된 영혼들은 성령께서 그들의 발걸음을 성소로, 교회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구도자를, 이렇게 새로운 신자를 성소, 이 교회까지 인도하면 전도가 끝난다고 했습니까? 아닙니다. 바울은 그들을 제단 위에 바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전도란 이방인들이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는 그 지점까지 인도하는 것입니다. 왜 그 지점까지 영혼들을 인도해야 할까요? 왜냐하면 단순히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초대교회에 있었던 일이고 지금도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바울은 일평생 동안 전도의 삶을 살았던 사도입니다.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많은 이방인들이 초대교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교회 안에 들어온 새로운 신자들이 세속의 시험을 받고 넓은 길을 따라가다가 흔들려 떨어져 나가는 모습을 많이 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 안에 들어왔지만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휩쓸려 떠내려가고 돈을 사랑해서 구원을 잃어버리는 그 영혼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그 십오 장 오십팔 절에 이런 말씀을 기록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라고 했습니다. 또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에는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예수님을 영접한 이 새로운 신자들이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칠 때까지 쉬지 않고 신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하며 때때로 책망해야 하고 양육하는 것이 바울이 말하는 전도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마음과 생애 전체를 하나님의 제단 위에 바치는 그 지점까지 영혼들을 인도하는 것이 바울이 말하는 전도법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이방인을 제단의 제물로 바친다는 말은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생각나게 합니까? 우리로 하여금 번제를 생각나게 합니다. 구약시대 번제는 자신의 마음과 생애 전체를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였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었죠. 이 번제는 아주 특별한 의식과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졌는데 그것은 온 마음과 생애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의식이었습니다. 더 이상 그래서 하나님과 막힌 것이 없고 숨길 것이 없이 드리는 그 헌신의 제사가 번제였습니다. 바울은 바로 그 경험까지 이방인들을 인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번제의 경험을 이방인들이 가질 때까지 그들에게 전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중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교회 안에 데리고 들어오는 것이 전도가 아니라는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란 단순히 불신자를 교회 안으로 불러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새 신자들에게 몇 가지 교리나 몇 가지 예언 해석만 나누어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과 생애 전체를 제단 위에 바칠 때까지 그들을 인도하고 양육하고 책망하고 교육하는 것이 전도의 마지막 단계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식으로 전도할 때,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이 말한 그 전도법으로 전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이방인과 영혼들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바울에게 영혼을 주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영혼을 주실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오랜 세월 동안 예수님을 믿지만 마음이 허전하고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예수님을 믿고 몇 가지 교, 교리는 이해했지만 자신의 마음과 생애 전체를 바치는 이 번제의 경험 속으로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죄를 범할 때마다 속죄제는 드리는데 하나님께 나가서 잘못했습니다 라는 말씀은 드리는데 번제를 드리지 않습니다. 자기의 생애를 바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정죄하는 느낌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그 참된 기쁨과 감사가 무엇인지 모른 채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속죄제의 경험을 제대로 우리가 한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번제의 경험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죄를 용서받는 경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용서받은 그 하나님의 용서가 너무나 감사하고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마음과 생애를 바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의 열매가 맺혀지는 경험까지 우리가 자연스럽게 나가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죄를 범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상징하는 그 어린 양을 잡아서 속죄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죄는 내가 범했는데 나 대신에 죽어가는 그 양을 보면서 하나님께 너무나 죄송하고 또 온 마음을 다해서 감사하게 되는 그런 심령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라면 무엇이든지 따라가고 싶은 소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생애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라는 번제의 경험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번제와 전도, 선교에 대한 우리 이런 이해를 가지고 십자가의 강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 한편에 있었던 그 십자가의 강도의 구원의 경험이 어떤 것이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제와 그리스도인의 성화에 대한 말씀을 아, 나눌 때마다 받게 되는 질문이 있는데 그것은 구원받은 그 십자가의 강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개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예수님 옆에 있던 그 한편 강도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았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 번제의 경험 속으로 들어가지 않았는데, 아직 성화되지 않았는데 강도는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공-, 말을 하는 동시에 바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강도는 죽기 직전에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는 의의 열매도 맺지 못했으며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는 번제의 경험도 없었고 성화의 경험도 하지 못했는데 예수께서 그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강도의 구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강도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즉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구원을 받자마자 죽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아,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의 강도는 구원을 받자마자 죽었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가정을 해보죠. 만일 강도가 십자가에서 아, 죽지 않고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부여받았다면 그 구원받았고 죄를 용서받은 그 십자가의 강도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그 강도가 초대교회의 그 수많은 성도들처럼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긴 시간을 살게 되었다면 어떤 그리스도인의 경험을 그가 해야만 했을까요? 그 역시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도 날마다 내 자신을 부인한다. 나도 날마다 죽노라는 그런 경험 속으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날마다 좁은 길을 걸어야만 했습니다. 핍박과 가난 속에서도 믿음에 굳건히 서서 흔들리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리스도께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리는 그 번제의 경험까지 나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갑작스럽게 이루어지는 구원이란 없습니다. 강도의 구원도 갑작스럽게 이루어진 구원이 아니었습니다. 강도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이 강도도 다른 유대인들처럼 어렸을 때부터 부모를 통해서 성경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랜 세월에 걸쳐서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진리, 자기가 알고 있는 진리의 빛에 그 해당하는 성령의 음성과 감화를 받았겠죠. 침례 요한이 광야에서 말씀을 전파했을 때도 그 말씀을 들었을지 모릅니다. 예수께서는 이 땅에 내려와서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병자들을 고치셨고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성령이 충만한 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분께서 이 강도 옆에서 십자가에 매달려 고통당하고 계시는 것을 지금 이 강도가 보는 것입니다. 강도는 십자가 주변에 모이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조롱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한편 강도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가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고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강도의 믿음은 놀라운 믿음이었습니다. 성령께서는 강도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역사해 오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아이들은 어머니로부터 메시아에 대한 성경절을 배우고 외웁니다. 강도 역시 어렸을 때부터 구세주를 기다리는 소망을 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는 자라나면서 유대교회의 세속화를 보면서 실망했을지 모릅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드는 모습을 보면서 신앙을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자라면서 악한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었고 점점 더 깊은 죄악에 빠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강도질을 하다가 붙잡혀서 지금 사형장에 끌려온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 매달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소문으로만 들었던 예수님께서 지금 자기 옆에 계셔서 십자가에 함께 매달려 있는 모습을 지금 이 강도가 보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강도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예수님의 거룩한 성품을 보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강도는 예수께서 당신을 비난하고 조롱하는 군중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음성을 바로 곁에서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 말이죠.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 주옵소서. 저희가 자기가 하는 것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호소하는 예수님의 그 거룩한 기도와 품성을 보면서 강도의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이 있었을 것입니다. 강도는 처참하게 피 흘려 죽어가는 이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속죄 제물로 바쳐지는 어린 양의 모습을 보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강도의 마음속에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께로부터 들은 그 메시아에 대한 교육, 또 구세주에 대한 구약 성경의 말씀, 예수님의 기적과 치유 이야기, 삼십팔 년 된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부활시킨 이야기 등 이런 이야기들이 하나씩 고리가 연결되면서 퍼즐이 맞춰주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강도의 마음속에 구세주에 대한 강력한 믿음을 심어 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성경 말씀과 예수님의 생애와 십자가에서 나타난 거룩한 성품을 바라본 그것에 의해서 기초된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강도는 다음과 같은 거룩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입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가장 힘들고 외로웠을 때 그분의 마음에 위로를 주었던 것은 베드로가 아닙니다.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강도였습니다. 유대 나라의 제사장들과 교회 지도자들로부터 멸시받던 그 예수님을 강도가 메시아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것은 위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죽은 자를 무덤에서 부활시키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셨을 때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놀라운 기적을 보면서 이 강도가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 아니라 모두가 예수님을 버리고 저주했을 때, 돌아섰을 때 그분을 구세주로 영접했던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은 그냥 사람들이 죽기 전에 믿져야 본전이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받아들이는 그런 정도의 그런 수준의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했을 때 강도는 즉시로 죄를 용서받게 되었고 그의 마음은 메시아에 대한 확신으로 거룩하게 변화되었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줄 수 있는 파워입니다. 누구든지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 마음이 변화되고 부활과 영생의 약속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을 때 우리가 아는 대로 수많은 성도들이 무덤에서 함께 부활하여 일어나는 놀라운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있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부터 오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자, 이것이 어느 장면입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마지막 그 장면입니다. 그때 이 유대, 그 예루살렘 성전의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놀라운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이제 어린 양 예수께서 그 원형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더 이상 성소에서 양을 잡아 짐승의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의식의, 의식이나 의식에 관련된 모든 법들은 폐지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양을 잡아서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그, 그분을 영접함으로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하늘에서 알려주기 위해서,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면서 자던 성도들이 많이 부활하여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많은 성도들이 부활하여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서 그 거리를 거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놀라운 장면입니까? 그런 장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많은 유대 교회 지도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했던 것입니다. 어쩌면은 죽기 전에 구원과 영생을 약속받은 강도도 그때 부활하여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했을지 모른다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천사들은 살아서 승천한 에녹과 엘리야처럼 강도의 믿음을 그렇게 인정해 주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The Life of Jesus라는 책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Life of Jesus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는 십자가의 강도가 구원받는 그 마지막 장면에 대해서 아주 영감적인 설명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말씀을 지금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제국의 사형법에 의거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음의 고통을 당하는 자들에게는 고통에 대한 감각을 그 마비시키기 위해서 마취약을 주는 것이 허용되어 있었다. 예수께서도 마취약으로 신포도주가 주어졌으나 예수께서는 그것을 맛보시고 곧 거절하셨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마음을 흐리게 하는 어떤 것도 받지 않으셨다. 예수께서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굳게 붙잡으면서 십자가의 고통을 통과하셔야만 하셨다. 십자가 위에서 고통당하시는 예수님께 한 줄기 위안의 빛이 비추어졌는데 그것은 회개하는 강도의 기도였다. 재판장에서와 갈보리로 오는 길에서 그 강도는 예수님과 동행하였다. 그는 빌라도가 예수님께 대하여 이렇게 선언하는 것을 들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사 절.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나니.
강도는 예수님의 거룩한 태도와 당신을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그 동정을 보았다. 용서를 베푸시는 자비로운 모습을 주목하여 보았다. 그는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조소와 멸시의 말을 던지는 것을 십자가 위에서 바라보았다. 그는 군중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았다. 그는 그의 동료 강도가 예수님을 비방하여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는 말을 들었다. 그러나 예수께서 행하셨던 기적과 선한 행위들이 강도의 마음에 생각나게 되었고 이분이 그리스도라는 성령께서 주시는 확신이 새겨지게 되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는 그가 예수님을 옹호하기 위해서 동료 강도를 책망하는 장면이 나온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 절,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소망 없이 죽어가던 강도에게 놀라운 변화가 생겼다. 이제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이 계셨고 미래의 심판이 때가 있다는 확신이 그의 마음속에 생겼다. 그는 죄로 더럽혀진 자신의 생애를 끝마치기 전에 그리스도를 옹호하기 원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험을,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한 것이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성령께서 강도의 마음을 비추셔서 점차적으로 확신의 고리가 고리로 연결되었다. 강도는 상처를 입으시고 조롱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께로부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발견하게 되었다. 희망 없이 죽어가던 강도는 피 흘려 죽어가시는 구세주께 자신을 맡기는 믿음의 결단을 내렸다. 그의 목소리에는 희망이 섞여 있었다. 강도는 이렇게 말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옵소서라고 부르짖었다. 그의 응답은 즉시로 이르러 왔다. 예수께서는 사랑과 동정과 능력이 충만한 음성으로 내가 진실로 오늘 네게 이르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다. 그 십자가의 긴 시간 동안 예수님의 귀에는 욕설과 조롱의 말만 들렸다. 예수께서는 간절한 마음으로 제자들이 믿음을 나타내는 말을 하지 않을까 기다리셨다. 귀를 기울이며 기다렸지만 들려오지 않았다. 죽어가는 강도에게서 믿음의 말을 듣게 되었던 것이다. 예수께서 얼마나 큰 위로를 받으셨을까? 사천 년 동안 메시아를 기다려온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까지도 예수님을 의심하고 떠났지만 죽음의 그 마지막 벼랑 끝에 서 있는 강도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다. 예수께서는 이적을 행하시고 죽은 자를 무덤에서 일으키셨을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주님이라고 불렀다. 그러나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는 회개한 강도 외에는 어느 한 사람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았다. 강도의 믿음은 놀라운 믿음이었다. 십자가 곁에 서 있던 사람들은 한편 강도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말을 들었다. 회개한 강도의 음성은 사람들의 주목을 끌었다. 십자가 밑에서 그리스도의 옷 때문에 실랑이를 벌이며 그분의 속옷을 제비 뽑던 자들도 그 일을 멈추고 강도의 말을 들었다. 그들의 성난 음성은 조용해졌다. 그들은 숨을 죽이고 그리스도를 쳐다보며 죽어가는 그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대답을 바라보고 기다리고 있었다. 예수께서 강도에게 영생의 약속을 주셨을 때 십자가를 덮고 있던 어두운 구름 속으로 밝고 활기찬 광선이 뚫고 들어왔다. 회개한 강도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받아주셨다는 확신으로 완전한 평안을 갖게 되었다. 굴욕을 당하시던 그리스도께서 강도의 믿음 때문에 영광을 받으셨다. 다른 모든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께서 이 사단에게 정복을 당하신 것처럼 보였지만 예수께서는 정복자로서 십자가에 계셨던 것이다. 강도는 예수님을 자신의 죄를 짊어지시는 분으로 받아들였다. 얼마나 영감적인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결코 사람이 한순간에 갑자기 변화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먼저 씨를 땅에 묻어야 하는데 씨앗은 그곳에서 썩어서 죽는 경험을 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는 비로소 싹이 올라오게 되는데 그런 다음에도 시간과 절차에 따라서 이삭이 나오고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리스도인의 변화의 경험입니다. 구원받은 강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령께서 그가 어렸을 때부터 오래전부터 그에게 역사해 오셨습니다. 그가 어머니로부터 부모로부터 받던 그 성경교육, 신앙교육에 의거해서 성령께서 역사해 오셨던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결정적인 믿음을 발휘할 때까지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계속적으로 인도해 오셨습니다. 십자가를 중심으로 한편 강도는 그리스도를 영접했지만 다른 편 강도는 그리스도를 거절했습니다. 그 강도 역시 유대인으로서 비슷한 배경을 갖고 성, 자랐지만 그는 성령의 음성과 역사를 거절함으로 마지막 순간에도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강도가 예수님을 영접하기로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오래전에 강도의 마음에 뿌려졌던 말씀의 씨앗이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싹을 내고 구원을 붙잡는 믿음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의 기적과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사랑과 동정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이 강도가 소문을 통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삭개오가 회개한 얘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또 빌라, 빌라도 법정에서부터 십자가의 마지막 순간까지 줄곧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붙잡아 주셨고 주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강도는 그리스도를 옹호하게 되었고 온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속적이고 이기적으로 살던 사람이 갑자기 안수를 받거나 어떤 부흥에 참석했다는 이유만으로 갑자기 변화되어 어떤 은사를 받고 기적을 행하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성령의 깊은 역사 없이 갑작스럽게 변화되고 갑작스럽게 은사를 받게 되는 그런 구원의 경험을 말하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점점 더 밝은 진리 가운데로 나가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마음속에 확신을 주실 때마다, 감동을 주실 때마다 말씀을 받아들이고 한 걸음씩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그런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바로 구원의 경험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